바로 어제 있었던 일을 급하게 사연으로 보냅니다. 많은 분들에게 물어보고 의견을 듣고 싶어서 회사 점심시간에 적어서 보내는 중이에요. 저는 내년 초 결혼을 준비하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연애는 2년 조금 넘게 했지만 요즘 들어서 얼굴을 자주 볼 시간이 없었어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너무 바쁘기도 했고 저희 부모님들이 장사를 하고 계신데 지난달 말부터 일하는 직원분들이 차례대로 휴가를 가는 바람에 주말마다 부모님 가게에서 설거지나 서빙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7월 중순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한 적이 없었어요. 남자친구의 불만이 좀 쌓여 있었고 특히 최근 들어서는 자기 시계 보러 백화점 가는데 같이 가달라고 며칠 전부터 졸라대는 중이었죠. 나 예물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너도 같이 가서 보고 골라줘. 맨날 바쁘다고만 하면 우리는 언제 만나서 데이트하냐? 이번에는 꼭 약속 지켜. 제가 놀고 먹는 사람도 아니고 어차피 결혼하면 맨날 집에서 얼굴 볼 사이인데 뭘 그렇게 보고 싶다고 닥달을 하는지 솔직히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연애초라면 그럴 수도 있는데 벌써 우리 만난 지 2년도 넘게 지났고 남자친구 나이도 30대 중반이면 이제는 좀 더 어른스럽게 굴어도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주말에 부모님 가게가 바쁠 것 같아서 절대 시간을 뺄 수 없었고 고민 고민하다가 평일에 하루를 만나기로 약속한 시간이 하필이면 어제였어요. 저번 주부터 월요일에 퇴근하고 만나기로 약속을 해놓은 상황이라 남자친구는 2주 만에 드디어 얼굴을 본다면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고 반면에 저는 쉬는 날 없이 매일 일을 하고 있는데 퇴근 후에 또 약속 잡고 만나서 백화점 가고 밥 먹고 집에 가면 얼마나 피곤할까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나니까 제가 남자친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도 회사가 여유롭고 주말에 편히 쉴 수 있을 때는 데이트하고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요. 남들 다 휴가 가는 시즌인데 피크타임에는 윗분들이 주로 가시니까 밀리고 밀리다 보니 제 휴가는 8월 말에 가게 되었거든요. 회사에서도 일에 치이고 그렇다고 주말에 직원까지 모자라서 바쁜 부모님 가게를 외면할 수 없다 보니 요즘 너무 힘들게 일하고 있던 것이 사실이에요. 솔직한 제 심정으로는 월요일이기도 하고 그나마 조금 업무에 여유가 있는 날이라서 일찍 퇴근하고 집에 가서 쉬고 싶었지만 남자친구 입장도 생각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힘들고 피곤한 내색 하지 말고 사고 싶다던 시계도 골라주고 저녁도 내가 맛있는 걸 사줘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하필이면 비가 이렇게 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약속은 이미 지난주에 잡은 상황이었고 주말에 일기예보에서 비가 온다고는 했지만 이 정도까지 내릴 거란 생각은 전혀 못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요즘 기상청 일기예보에서 비 온다고 하면 하루 종일 쨍쨍하고 맑다고 하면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바람에 낭패를 본 적이 하루 이틀도 아니라서 일기예보에서 뭐라고 하던 큰 신경 쓰지 않고 있었죠. 게다가 어차피 백화점에서 만나서 실내에만 있을 예정이라 비가 많이 올 것 같다고 했지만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점심시간이 지나고 사무실에 앉아서 오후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비가 심상치 않게 내리는 것 같더라고요. 낮 시간까지만 해도 비가 오다가 말다가 오다가 말다가 정도였는데 퇴근 시간이 다 되어오자 하늘도 시커멓게 변하고 정말 구멍이 뚫린 것처럼 비가 엄청나게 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미 재난경보도 여러 차례 울렸지만 진짜 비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무섭다고 생각이 든 것은 어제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침에 우산을 챙겨오긴 했는데 이 비를 뚫고 회사 정문에서 지하철역까지 어떻게 가야 하나 걱정이 될 정도였고 각종 지역의 침수 피해가 속보로 뜨는 데다 도로가 마비된다는 뉴스를 보니 오늘 저녁에 데이트를 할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지하철이나 버스가 끊기기 전에 빠르게 퇴근해야겠다 생각해서 남자친구에게 오늘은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다음에 약속 잡고 다시 백화점 가자고 연락했어요. 오빠, 오늘 비 너무 많이 온다. 뉴스 봤어? 지하철 끊기고 버스도 끊길 것 같아. 진짜 미안한데 백화점은 다음 주에 가자. 응? 조금 미안한 마음은 있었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도저히 데이트를 할 수 없겠더라고요. 당연히 비상 상황에서 남자친구가 이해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예상외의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너 지금 어딘데? 나도 방금 퇴근했어. 내가 차로 데리러 갈게. 어차피 백화점 가면 비 오는 거 상관없고 저녁에 집까지 내가 차로 데려다 줄 테니까 괜찮아. 지금 이 상황에서 백화점 가는 게 뭐가 그렇게 급하고 중요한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퇴근하고 밖에 나와보니 상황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물은 도로를 넘어서 인도까지 차올랐고 딱 봐도 보통 비가 아니었어요. 지금 데이트고 쇼핑이고 그럴 생각이 전혀 아니었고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겠구나 싶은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냥 빨리 택시든 뭐든 잡아타고 집으로 가고 싶었지만 그 상황에서도 남자친구는 계속 제가 있는 쪽으로 차를 끌고 온다고 하고 오늘 예물 시계를 꼭 정해야겠다며 도저히 제 말을 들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저희 엄마한테 전화가 왔는데 지금 엄마 아빠 가게가 있는 사거리에 물이 잔뜩 차고 하수구가 역류하면서 완전 물바다 난리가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느 동네라고 딱 꼬집어 이야기는 못하겠지만 저희 부모님 가게가 이번에 물난리 피해를 가장 크게 입은 지역 중 한 곳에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순간 머릿속에 하얘지는 기분이 들었고 남자친구고 데이트고 간에 지나가는 택시 하나 간신히 붙들어 타고 부모님 가게가 있는 동네로 건너갔어요.
택시 기사님이 그쪽 가까이는 지금 못 간다고 하시길래 그냥 최대한 가까이 가서 내려달라고 말씀드렸죠. 그 사이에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우리 부모님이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오빠도 괜히 차 끌고 돌아다니지 말고 일단 집으로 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 이야기를 들은 남자친구가 자기도 도와주겠다며 차를 돌린다고 했고 저는 그러다 큰일 나니까 제발 오늘은 그냥 가라고 했죠. 그렇게 전화로 옥신각신하는 사이에 택시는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고 완전 침수가 되어버린 사거리에서 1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저를 내려주셨어요. 우산을 쓰고는 있었지만 아무 소용없을 정도로 정말 문자 그대로 비가 퍼붓는 상황이었습니다. 택시가 조금 더 가까이 가주길 바랬지만 이미 물이 제 발목 높이 이상으로 차 있는데 기사님 입장도 이해가 가더라고요. 평소라면 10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데 폭우를 뚫고 둥둥 떠내려가는 물건들을 피해서 걸어가다 보니 부모님 가게까지는 거의 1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황이 종료된 후였어요. 저희 부모님 가게뿐 아니라 그쪽 블록 먹자골목에 있는 모든 1층 가게들이 침수된 상황이었고 물을 퍼내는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고 더 물이 차기 전에 몸을 피하는 것이 먼저겠더라고요. 영업은 당연히 꿈도 못 꾸고 가게 주인들만 차마 대피하지도 못하고 물이 들어차버린 본인들의 가게를 보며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가게도 1층에 있다 보니 당연히 물이 다 들어왔더라고요. 지금 그 상태로는 답도 없었고 저희 부모님도 귀중품만 대충 챙긴 상황에서 지하에 있는 노래방 사장님과 이야기를 하고 계셨어요. 노래방은 정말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때도 이미 건물 입구로 물이 들이치고 계단으로 폭포처럼 물이 내려가는 상황이라서 사람이 내려가 볼 수도 없더라고요. 엄마 전화를 받고 물 퍼내는 거라도 도와드리려고 온 건데 도저히 그럴 엄두도 못 낼 정도라서 더 위험한 상황이 되기 전에 자리를 피하는 것이 먼저였어요. 비는 정말 억수같이 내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물이 차오르는 것처럼 느껴져서 부모님과 거기에 있던 다른 상인분들과 함께 일단 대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혼자 직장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고 저희 부모님은 집이 경기도라서 매일 먼 길을 출퇴근하십니다. 그날은 도저히 운전도 못하겠고 경기도까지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부모님을 모시고 제 자취방으로 향했습니다. 솔직히 그때부터 어떻게 집에 왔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을 정도로 고생했어요. 운행하고 있는 아무 버스나 방향만 맞으면 잡아타고 가다가 몇 정거장 이동하고 내리고 또 하염없이 걷기를 반복했습니다. 부모님도 생전 처음 겪는 물난리에 반쯤 넋이 나가 있었고 저도 마찬가지였죠. 그 사이에 남자친구에게 몇 번 부재중 전화가 와 있었지만 전화 받을 정신도 없었습니다. 어찌어찌 제 자취방에 도착하니 12시가 넘어 있었고 다행히 제 집은 지대가 조금 높은 언덕에 있어서 비 피해를 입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렇게 대충 씻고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7평 원룸에서 세 식구가 금세 잠들어 버렸어요. 이불도 하나밖에 없고 베개도 모자랐지만 그냥 대충 겨울 옷 꺼내서 덮고 잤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잠자리가 불편한지 어떤지 생각할 겨를도 없더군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어제 점심 먹고 난 뒤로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회사에서는 서울 시내 교통이 마비인 상황이라서 조금 늦게 출근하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부모님이랑 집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국밥으로 아침을 먹고 엄마 아빠한테 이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더니 어차피 며칠 동안 비가 계속 올 것 같으니 일단 집으로 내려가 있으시겠대요. 옆가게 사장님한테 아침에 연락 받았는데 아직도 골목에 물이 하나도 안 빠졌고 오늘도 또 비가 억수같이 내릴 텐데 당분간은 청소나 복구 작업 자체를 할 수가 없답니다. 부모님 속이 얼마나 타들어갈지 짐작도 안 가지만 그래도 제 옆에서는 가게에 보험 들어있으니 걱정 말라고 하시면서 집으로 내려가셨어요. 저는 뒤늦게 출근 준비를 했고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부재중 전화가 몇 통이나 찍혀 있는 걸 확인하고 출근하면서 계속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전부 받지 않았습니다. 혹시 어제 비가 와서 남자친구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걱정도 됐지만 남친과 같이 살고 있는 예비 시댁이 아파트인데다 어제 피해 입은 지역과는 상관없는 곳이라서 괜찮을 것 같았어요. 그냥 단순하게 연락 안 받았다고 삐진 거구나 싶었고 나중에 자기 기분 풀리면 다시 나한테 연락 주겠지 하는 생각으로 그냥 출근해서 일이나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출근길도 만만치 않았고 오늘도 비가 엄청 내린다고 하는데 목숨 걸고 출근하는 게 맞나 싶은 생각도 좀 들었어요. 출근해서 일을 하다 보니 회사 윗분들이 회의를 통해서 결정을 했는지 오늘은 안전 문제 때문에 2시간 일찍 퇴근하라는 겁니다. 별거 아닌 일에 기분이 살짝 좋아져 있었는데 그때 남자친구에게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너는 나랑 약속한 걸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 너를 더 이상 믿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우리 결혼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지금 이 판국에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어제 부모님 가게가 물에 잠긴 사진을 보내면서 지금 이 난리가 났는데 데이트 못한 것 때문에 파혼 이야기를 하냐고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건지 아니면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건지 그래서 자기가 어제 도와주러 가고 있었는데 제가 전화를 안 받아서 그렇다네요. 동네가 통째로 허리까지 물에 잠겼는데 남친이 온다고 해서 무슨 용 빼는 재주가 있습니까? 어젯밤에 길바닥에서 자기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아냐면서 한참 동안 저한테 화를 내고 결국 시계도 못 사고 시간만 날린 걸 어떻게 보상할 생각이냐고 따지더라고요. 그게 지금 저한테 할 소리입니까? 우리 부모님은 20년 넘게 장사하던 가게가 물에 쫄딱 잠겼다니까요.
제가 어제 남자친구 보고 빨리 차 끌고 와서 나 좀 구해달라고 했습니까? 처음부터 오늘은 비가 심상치 않으니 데이트는 미루고 나중에 보자고 했고 부모님 가게로 온다고 했을 때도 여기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오지 말고 차 돌려서 집으로 가라 했어요. 제 말만 들었더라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요. 자기가 괜히 고집부리고 말도 안 듣고 돌아다니다가 길바닥에서 고생한 건데 왜 저보고 화를 내고 따지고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된 상황에서 데이트를 못한 것 때문에 파혼하자는 이야기가 보통 정신 박힌 사람 입에서 나올 만한 소리입니까? 예전부터 조금 자기 중심적이고 약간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데이트할 때도 자기 가고 싶은 곳 가고 본인 먹고 싶은 걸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데 그냥 외동아들이고 그쪽 부모님들이 오냐오냐 해줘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점도 있었지만 평소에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성실하고 능력 있는 모습이 좋았고 조금 이기적이긴 해도 성격이 못되거나 악한 사람은 아니니까 괜찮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 정도까지 공감 능력 떨어지고 분위기 파악 못하는 사람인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데이트 못했다고 화내고 파혼하자고 하는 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저도 그 이야기 듣고 처음엔 어처구니 없어서 한동안 말을 못하다가 그냥 알겠다고 파혼하고 우리 사이도 오늘로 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헤어지자고 했더니 저보고 방귀 낀 놈이 성내냐고 지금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용서를 해줄까 말까 한데 왜 너가 더 화내냐고 묻더라고요. 아마 남자친구 생각에는 자기가 화를 내고 파혼하자고 하면 제가 깜짝 놀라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 줄 알았나 봅니다. 그것도 평소에나 장단에 맞춰주는 거지. 지금 저희 집 상황이 이 모양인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에 일일이 반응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정작 제가 진지하게 헤어지자고 속 뒤집어지는 소리 할 거면 앞으로 연락하지도 말자 했더니 약간 당황하면서 알겠다고 그만두자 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 오전까지 있었던 일이고 지금 이 사연 쓰고 있는 와중에 또 연락이 오더니 진짜 자기랑 이렇게 헤어져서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냐고 하네요. 안 그래도 몸이 너무 피곤하고 정신적으로도 지치는데 옆에서 남자친구라는 놈마저 이러고 있으니 정나미가 뚝 떨어집니다. 비가 이렇게 오고 물난리가 났는데 자기랑 데이트 안 해준다고 삐지는 놈이랑 어떻게 결혼하고 살 수 있겠어요? 모든 일에서 자기가 최우선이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인데 그냥 여기서 끝내기로 하고 저런 놈 신경 쓰지 않으려고요. 저희 부모님 가게 생각만 해도 머리가 너무 아픈데 정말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인간입니다.
오늘도 정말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수도권에 사시는 모든 분들 조심하시길 바래요. 한순간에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와 파혼하게 되었지만 사람이 위기의 재난 상황에서 자기 본 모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당장 헤어진다고 해서 하나도 후회하지도 않고 차라리 잘 됐다 싶어요. 제가 지금 결혼 준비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거든요. 이번 비는 정말 지독하고 무섭네요. 다들 몸 조심하시고 별일 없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